함께 땀을 흘리며 농협가족으로서 하나가 될 수 있는 시간이죠. 제8회 농협중앙회장배 전국 농축협 야구대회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경쾌한 알루미늄 배트 소리가 경기장에 울려 퍼집니다. 지난 17일 농협상호금융이 개최하는 제8회 농협중앙회장배 전국 농축협 야구대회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총 53개 팀이 참여해 치열한 대결을 펼쳤는데요. 그 결과 인천 남동농협이 종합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너무 감격스럽고요. 예, 1년 동안 우리가 노력한 결과에 저희들이 만족하고요. 향후에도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2연패, 3연패, 연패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작년에 준우승해서 올해는 꼭 통합 우승을 한번 해보자고 열심히들 다 연습하고 훈련한 결과라고 봅니다. 예. 저희는 이렇게 친목 도모도 좋고 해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한편 전국 농축협 야구대회는 전국의 농축협 직원들이 스포츠를 통해 상호 교류하고 우의를 다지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시작됐으며 올해로 8년째를 맞고 있습니다.